자, 핵심문제 익히기에서 우리 같이 첫 번째 문제부터 볼게요. 다음 중 뭐를 구하래? 회전체를 모두 고르래. 그럼 회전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뭐가 있어? 원기둥, 원기둥 뭐 이렇게 생긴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 단어를 보고 그 단어가 어떻게 생긴 도형인지를, 그 이름이 어떻게 생긴 입체 도형인지를 생각해 보는 게 되게 중요하겠지. 자, 원뿔은 이렇게 생긴 걸 우리 원뿔, 꽃갈모자처럼 생긴 거. 자, 원뿔대는 종이컵을 엎어놓은 것처럼 생긴 거. 종이컵을 이렇게 엎어놓은 것처럼 생긴 거. 이게 원뿔대. 그 다음은 뭐 탁구공, 축구공, 농구공, 야구공 뭐 이런 거 다 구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구는 맞아. 원기둥도 맞지? 어, 사각뿔은 아니야, 그치? 자, 정육면체도 아니야. 정육면체가 어떻게 생긴 거야? 이렇게 생긴 거잖아. 이거는 회전체가 맞아, 아니야? 회전체면 이렇게 안 생기지, 그치? 자, 오각뿔대도 아니야. 원뿔대는 맞아요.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하고 비읍 이렇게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번. 평면 도형을 회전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 자, 그러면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여기서부터 얘가 이렇게 한 바퀴 회전을 하면은 이게 이렇게 돌아서 밑면에 작은 원이랑 아래도 작은 원이 좀 더 큰 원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이렇게 하나랑 여기도 이렇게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연결하면 생기는 입체 도형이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이름은 뭐 원뿔대. 이름은 안 써도 되는데, 음, 이렇게. 그럼 얘도 이렇게 회전시켜서 밑-, 밑면에 원이 하나 나올 거고 이렇게 그려지겠다. 그럼 얘는 아래로 뒤집어 놓은 원뿔처럼 생겼네. 그치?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지. 오, 얘는 얘가 어떻게 되냐면은 요 안에 어떤 곡면처럼 하나가 이렇게 뻥 뚫린 게 만들어질 것 같고, 그치? 얘는 지금 뻥 뚫린 구간이야. 그럼 여기 좀 더 큰 게 이렇게 생기겠다. 여기도 좀 더 크게 이렇게 생겨서 여기는 이렇게. 그럼 얘는 이렇게 생겼네. 그럼 무슨 얘기냐? 원기둥에서 가운데 원기둥 모양으로 구멍이 뚫린, 그치? 도형인 거네. 얘를 이렇게 따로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얘도 이렇게, 얘도 이렇게. 그래서 음, 됐죠. 그래서 회전체를 직접 그려볼 수 있겠다. 아래 문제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다음 중 회전체와 그 회전체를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모양으로 짝지어진 걸 찾으라는 거네. 그치? 자, 그러면 구가 이렇게 있으면 얘는 구가 이렇게 있을 때 구를 회전체가 이렇게, 어이구, 회전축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그거를 회전축을 포함한 단면으로 하면 앞에서 본 모양이랑 똑같으니까 이렇게 원이 만들어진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러면은 일 번은 맞아.
그럼 이번에 반구야? 반구는 뭐냐면은 요렇게 생긴 사분원을 회전시켜서 요렇게 반구가 만들어진 거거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앞에서 보면 요렇게 반원이 보이는 거야. 그러면 반원으로 연결된 게 맞네. 그러면은 이 번도 맞았어. 자, 그럼 원뿔은? 원뿔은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요렇게 있을 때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을 회전시킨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그럼 앞에서 보면 어떻게 보여? 요렇게 생긴 거 아니야? 그럼 이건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답은 삼 번이 틀린 것 같은데, 그치? 이등변 삼각형. 왜? 지금 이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그러니까 틀렸어. 근데 나머지도 확인은 해볼게요. 자, 원기둥은 요렇게 생겼는데 회전축이 이렇게 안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걔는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르면 요렇게 생긴 직사각형이 그려지겠지. 자, 또 하나 원뿔대. 원뿔대는 회전축이 이렇게 있을 때 아래는 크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지금 원뿔대잖아. 그럼 얘도 앞에서 보면 회전축을 포함해서 단면을 자르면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는 무슨 도형이 그려지는 거야? 등변사다리꼴이 그려지는 거니까 맞네. 사 번, 오 번도 맞아서 답은 삼 번이 틀렸다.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을 보면은 회전체의 단면의 모양이라는 건데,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을 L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 회 회전했을 때 생기는 회전체를, 그러면 어떤 회전체가 생기냐면은 요렇게 생긴 뭐가 그려지는 거야? 원뿔이 그려지는 거 맞지? 자, 그럼 이 원뿔을 어떻게 잘랐을 때 다음 중 단면의 모양이 될 수 없는 것을 구하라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자, 내가 생각할 때는 여기 이렇게 자르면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니까 일 번은 맞는 것 같아. 일 번은 나온다. 그치? 일 번은 나와. 그러면 이 번은? 이 번은 어떻게 자르면 얘가 나올까? 근데 지금 원뿔이 이렇게 있을 때 원뿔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만약에 자른다고 하면은, 그치? 이렇게 자른다고 하면은 이렇게 자를 거야. 그러면은 요렇게 등변 사다리꼴 나올 것 같지 않아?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등변 사다리꼴 나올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지금 만약에 요렇게 잘랐다고 보자. 여기를 이렇게 잘랐어. 이렇게 잘랐어. 그럼 단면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단면이 옆에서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일자로 나오겠지만 여기는 곡면이니까 이렇게 둥그렇게 나와서 삼 번의 모양으로 모양, 그 단면이 나온다는 거야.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아래만 일자고 여기는 옆면이 곡면이라서 옆면이랑 닿은 부분이 이렇게 곡선으로. 얘는 삼 번의 모양이 나온다는 거고. 자, 사 번은 원이잖아. 어떻게 자르면 원이 나온다 그랬어? 회전축과 수직이 되도록. 이게 회전축이니까 얘와 수직이 되도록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단면이 원으로 나온다 그랬어. 그치? 근데 만약에 이 회전축을 살짝 회전축이랑 수직이 아니고 그거보다 살짝 기울어져서 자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자르면 그때는 오 번과 같은 타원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타원은 이렇게 자를 때, 이렇게 기울어져서 이렇게 자를 때, 그리고 원은 나오지. 됐어? 얘는 그러니까 이렇게 자를 때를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생긴 단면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답은 몇 번? 이 번. 이 번과 같은 모양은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입체 도형을 원뿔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고 어떻게 자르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모양이 나올 수 있는지 나오지 못하는지를 체크해보면서 답을 찾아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을 보면은 자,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잘랐대. 그치? 그러면은 그 단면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는 건데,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다리꼴을 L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을 회전시키면은 여기가 사만큼, 여기도 사만큼 가서 이렇게 반지름이 사인 원이 하나 그려질 거고, 그치? 이건 체크 안 할게. 반지름이 사인 원이 하나 그려질 거고, 아래는 반지름이 육인 원이 하나 이렇게 그려져서 이렇게 연결되면 얘가 원뿔대가 만들어지는 거지. 저 사다리꼴을 움직여서 만든. 자, 그럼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에 회전축을, 아, 이 이름은 뭐가 돼? 그러면 원뿔대. 이름 원뿔대. 자, 근데 얘를 뭐 한다는 거야? 회전축이 이렇게 있잖아. 회전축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요걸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 요걸 포함하는 평면은 요렇게 자른다는 얘기야. 그치? 그러면 얘가 어떤 도형이 되냐면은 사다리꼴이 만들어졌잖아. 근데 어떤 사다리꼴이냐면은 그 등변 사다리꼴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등변 사다리꼴. 그럼 등변 사다리꼴을 이렇게 그렸어. 그러면 여기가 뭐냐면은 여기 그 윗, 윗면에 그려진 원의 지름이잖아. 그러면 사, 이 해서 팔 센티미터가 되는 거고, 여기는 밑면의 원의 지름이니까 십이 센티미터네. 근데 그 중에 여기 이렇게 손에 발 내리면 여기 높이인데 그게 얼마야? 오 센티미터. 그러면 이게 지금 이 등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라는데 넓이 어떻게 구하면 되는 거야? 응. 넓이 어떻게 구해? 넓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한 다음에 나누기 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이십 곱하기 오니까 백. 그래서 나누기 이 하니까 오십하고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게 저 사다리꼴 단면의 넓이라는 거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육 번 볼게요. 얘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을 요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일 회 회전시킨 회전체를 만든다. 그럼 일 회 회전시킨 회전체는 딱 봐도 어떤 도형이겠어? 원기둥일 거 아니야. 이렇게 생긴. 그치? 자, 그러면 이 원기둥인데 얘를 어? 쟤랑 같이 봐야 되는데 얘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이면 이렇게 자른 거잖아. 그치? 회전축이 지금 여기 있으니까 그거에 수직이 되도록 자른다니까? 그럼 어떻게 생기겠어? 이렇게, 이렇게 단면 원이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 그럼 그 원을 내가 여기다 이렇게 다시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렸어. 근데 그 원의 반지름이 얼마라는 거야? 여기가 지금 삼 센티미터였잖아. 그럼 얘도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인 원이 그려지는 거니까. 그러면 단면의 넓이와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반지름의 삼인 원의 넓이는 어떻게 돼? 파이 알제곱이니까 파이 알제곱, 즉 구 파이가 되겠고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그럼 둘레 길이는 어떻게 돼? 원의 둘레 길이는 이 파이 알이니까 이 파이 곱하기 r. 그러면 뭐야? 육 파이고 단위는 길이니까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칠 번에 보면은 원뿔대의 전개도, 원뿔대의 전개도, 원뿔대는 아래하고 위 이렇게 그려졌었는데 이거 펼치면 어떻게 된댔어? 위에는 작은 원, 아래는 큰 원, 그리고 여기 옆면은 어떻게 생긴 거였냐면은 부채꼴이 있는데 여기에 작은 부채꼴을 빼준 요 형태의 모양으로 그려진다 그랬잖아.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그려질 수 있겠지. 그러면 몇 번인 거야? 일단 일 번은 아니야. 여기 이렇게 굽어져 있어야 돼. 얘는 부채꼴이라서 안 되고, 그치? 얘는 부채꼴이 아니네, 그치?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답은 사 번이기는 하네, 그치? 부채꼴에서 부채꼴의 모양을 빼놓은 형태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팔 번은 회전체에 대한 이해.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데 일단 옳은 건 옳아. 옳은 거 거기는 그냥 동그라미를 칠 거고, 어 이건 헷갈려 하면은 세모를 칠 거나 아니면 비워도, 그치? 비워도 그냥. 그러면은 이건 틀려. 틀리면 무조건 X를 칠 거야. 그 다음에 문제에서 고르라고 하는 거를 옳지 않은 거. 그럼 골라주면 되잖아. 그치? 자, 원기둥, 원뿔, 원뿔대는 구까지 모두 회전체이다. 맞지요? 구는 전개도를 그릴 수 없다. 아까 전개도 그릴 수 없다 그랬어. 그래서 전개도가 구만 없었잖아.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항상 합동이다. 원기둥의 경우에는 항상 그 단면으로 잘라서 생긴 원의 넓이가 다 똑같다 그랬잖아.
이렇게. 하지만 원뿔은 다 똑같아, 안 똑같아? 이게 위로 올라갈수록 작은 원이 그려지잖아. 그럼 모양은 같은데 크기가 같아, 안 같아? 같지 않잖아, 그치? 그러면은 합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치? 합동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 그래서 틀렸고. 자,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선대칭 도형이다. 선대칭 도형 맞지? 그 어떤 선? 대칭 축에 대하여 대칭이잖아. 자, 원기둥은 직사각형이 나와서 회전축을 기준으로 대칭일 거고, 원뿔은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르면 이렇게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 원뿔 때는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르면 등변 사다리꼴이 될 거고, 자, 구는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르면 원이 될 거야. 그래서 다 선대칭 도형 맞지? 사 번은 맞고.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항상 합동이다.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항상 합동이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자, 봐봐봐. 자, 원기둥이 하나 있어. 원기둥이 있는데 회전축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그럼 자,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은 어떻게 자를 수 있냐면은 이렇게 자를 수도 있잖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자를 수도 있어. 좀 옆에. 근데 뭐 이렇게 자를 수도 있겠지. 어쨌든 어떻게 자르든 이 도형들은 다 직사각형으로 이 모양으로 똑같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치? 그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은 다 합동이란 얘기야. 마찬가지로 원뿔도 마찬가지란 얘기야. 자, 원뿔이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 회전축이 이렇게 있잖아. 그럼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이렇게 자르든 아니면 조금 비껴가서 이렇게 자르든 계속 이등변 삼각형 나오는 거 맞아, 아니야? 맞겠지? 자, 등변 사다리꼴도 해볼게. 아니, 그 원뿔 때도 해볼게. 원뿔 때도 내가 지금 얘를 회전축을 포함해서 보는 정면으로 이렇게 자르든 그래도 등변 사다리꼴 나오지. 아니면 이걸 좀 옆으로 이렇게 잘라도 뭐가 나와? 등변 사다리꼴처럼 안 보이지만 등변 사다리꼴이 맞아요. 이렇게 잘라도 마찬가지로 등변 사다리꼴이 나온다는 얘기지. 이렇게. 됐어? 구도 마찬가지야. 구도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이렇게 뚱뚱한 구잖아? 그럼 회전축을 포함한 평면으로 이렇게 자를 때나 아니면은 뭐 여기를 포함해서 이렇게 자를 때나 아니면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자를 때나 어차피 다 똑같이 나, 그 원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항상 합동이란 얘기 맞아, 아니야? 항상 합동이 맞단 얘기. 그래서 오 번까지 맞아서 틀린 것은 삼 번이 답이라고 얘기해주면 되겠다. 됐지?